여기가 경리단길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경리단길에 도착을 했고요. 우리 저쪽 필리핀 대사관 쪽에 가면은 그 식당이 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대략 한 200m 정도 올라가야 되거든요. 천천히 걸어서 올라가도록 할게요. 일로와. <laughs> 교영이가 지금 따라하네. 아빠 따라하는 거야? 어? 아빠 촬영하면서 이렇게 뒤로 걸어가니까 <laughs> 교영이도 지금 뒤로 걷는 거야? 일로 와. <laughs> 교영이는 앞으로 걸어. 어? 아, 제가 촬영하면서 이렇게 뒤로 걸어가니까 교영이도 따라 뒤로 걷네. <laughs> 아, 귀여워. 교영아, 그 계단은 올라가지 마. 이쪽으로 와야 돼. 그쪽 말고. <laughs> 이쪽으로 와. 그게 뭐 할 거야? 응? 아, 거기다 돌 놔둘 거야? 손에 뭐, 왜 넘어진 거야? 손에 왜 더러워? 돌 때문에 그래? 응, 손 털어 이제. 가자. 그거 놔두고 가자. 아니야? 가져갈 거야? 아이고. 일로 와. 응, 아, 엄마 손 잡아. 엄마 손. 엄마 손 잡아. 넘어져, 교영아. <laughs> 교영아, 그렇게 똥똥똥 하면 유리 깨져. 일로 와. 응? 탁시. 아유, 맞아요. 저기 택시 오는 거 보고 탁시 이러네. 탁시야? 어. 일로 와. <laughs> 야, 앞에 200m 가는 게 무지하게 힘드네요. 응? 아빠가 안아줄게. 일로 와. 교영아. 어휴, 착해. 그래. 돌 버려. 하나 더 버려. 던져. 던져. 아니야. 거기로 가면 안 돼, 이제. 아빠가 안아줄게. 응. 아빠, 일로 와. 우와. 자, 아빠가 안고 가자. 아빠가 안고 가자. 한 개, 돌 한 개 가지고 가는 거야. 응? 자, 이제 우리 여기 앞으로 100m만 더 가면 돼요. 교영 엄마. Embassy나. Here. 필리핀. 교영 엄마 여기야. 필리핀 레스토랑. Here. Finally. 자, 드디어 왔습니다. 사람 많네. 응? 여기 바로 옆에네, 대사관.
응. 우와. 필리핀 대사관.
What's in there?
몰라. <laughs> You wanna try to go? Just we try to go. 한번 가보자. 우리 시간 좀 때워야 돼, 교영아. 너무 빨리 왔다. 와, 여기 경사가 장난 아니네. 어? 아빠 안아줘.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안아줄게. 우와, 아빠 안아줄게. 어. 우와, 여기 진짜 경사 높네. 어? 경사 봐, 경사. 야, 하얏트호텔까지 왔다, 우리.
저기.
어. 아이고. 오, nice view.
저기.
어?
저기.
러기. <laughs> 맞아, 러기. 자, 여기 경리단길. 아이고, 힘들어. 자, 여기는 이제 서서 걸어도 되겠다. 와, 여기를 지금 한 300m를 넘게 걸어서 올라왔습니다. 힘들어. 경리단길. 어휴. 의자 있어? 잠깐 우리 쉬자, 그럼 저기서. 계영아, 우리 공원 가보자. 일로와. 경리단길 왔는데 남산공원까지 같이 왔네. 어? 계영아, 좋아요? 공원에 오니까. 우와, 그래. 올라와. 하나, 둘, 하나, 둘. 남산공원까지 오게 됐습니다. 줄게요. 베베. 응, 꺼내, 교영이가. 베베.
아빠 앉아.
어휴, 아빠 앉아. 알았어. 아유, 교영이랑 엄마 촬영한다고 서 있으니까 아빠 앉아 그런 거야. 어휴, 교영이 진짜 말 많이 늘었네. 자, 우리 다시 점심 식사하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 오, 로기버스. KC 필리핀. Let's go inside. 필리핀 거 맞네. 응? Try bangus. One bangus and the pancit. What else do you want?
What? 어? 근데 they have sinigang? Maybe not. Try asking.
But maybe sinigang na baboy.
It's okay. Only sabaw.
Maybe they will.
짜잔. 음식이 왔습니다. 네. 조심해, 넘어져. You say tulo. Tulo ka rice.
Three rice po yung isang akin pa.
와.
잠깐만, I will get
Bihon. 아우, 필리핀의 맛.
네?
응? 괜찮아? 맛있다. 아. <laughs> Not so sour? 오랜만에 와이프가 필리핀식을 먹고 있습니다. 여기 온 지 거의 11개월째인데 세 번째네요. 필리핀 음식 먹는 거.
응, 아파.
어? 경아, 여기 떨어졌어?
Hold on.
응. 괜찮아? 여기 하나 남았어. 어.
저희가 시킨 음식은 bangus, pancit bihon, beef broccoli, 그리고 sinigang baboy였습니다. 맛은 필리핀에서 먹던 맛하고 거의 비슷했는데요. 단 sinigang baboy는 많이 비려서 좀 별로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bangus가 제일 맛이 있었고요. 오랜만에 와이프가 필리핀 음식을 먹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만약 저보고 필리핀에서 1년에 한식을 3번만 먹으면서 버티라고 했으면 못 버텼을 것 같은데 잘 참고 버텨준 와이프에게 고맙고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아까 그렇게 먹은 게 토탈에서 41,500원 나왔고요. 우리 옆에 계산하는데 다른 어떤 필리핀 아주머님이 약간 complain을 좀 했어요. 그쪽에다가 너무 비싸다고. 솔직히 우리가 아까 먹은 거 물론 여기는 한국이니까 그렇겠지만 필리핀에서 먹었다 하면은 한국 돈으로 한 10,000원 돈이면 먹지 않을까요? 한 400페소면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깐틴이니까. 근데 지금 41,500원이면 대략 한 1,500페소가 넘죠. 그러니까는 비싼 건 이해가 되는데 너무 비싸다고 하시네요, 아주머니가.
오전부터 가파른 경리단길에 남산공원을 걸어다니다 보니 많이 피곤했나 보네요. 교영이는 샤워 후 그대로 뻗어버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